이모 거위알 20개면 얼마예요?
아유, 우리 조카가 먹는데 무슨 돈이니 가져가서 먹으렴.
그건 안 되죠. 여기 5만 원이에요. 적어도 받아주세요.
돈 줄 거면 거위알 안 준다. 우리 사이에 무슨 돈이야.
이모 감사해요. 그럼 저희 갈게요.
조심히 올라가렴.
요즘 거위알 하나에 5천 원은 하는데 20개면 10만 원이잖아. 5만 원 가지고는 밖에서는 절대 못 사지.
됐어, 조카가 좀 먹겠다는데 그 정도 가지고 돈으로 계산하면 안 되지.
5만 원이 뭐야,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.
됐어, 그만해. 한번 왔다 가는 건데 그만 투덜거려요.
여보, 이모네 거위알 진짜 맛있다. 다음에 좀 더 가져가자.
이번엔 돈 제대로 드려야 해. 안 그러면 우리도 민망하니까.
이번에 꼭 드려야지.
가자, 이모가 거위알 터줄게.
왜 또 왔어? 먹고는 싶은데 거위알 때문에 돈 쓰긴 아깝지. 거위알이 뚝딱하고 나오는 게 아니야. 키우기가 얼마나 힘든데.
당신은 못하는 말이 우리 조카가 먹고 싶다는데 그게 뭐가 어때서?
지난번에도 20개 가져갔는데 또 20개를 가져간다고 거위가 알을 맨날 낳는 줄 알아? 내가 풀베서 거위 먹이는 것도 얼마나 힘든데. 우리 손주가 와도 10개만 가져갔어. 근데 너희는 툭하면 20개야. 돈은 쥐똥만큼 주면서. 하긴 너희 이모는 어차피 공짜로 줄 사람이니까 당연하듯이 오는 거지.
이모부 거위알 비싼 거 알아요. 그래서 이모한테 돈을 더 드려도 잘 안 받으세요. 저 돈 아까워하는 사람 아니에요. 이번에도 20개 가져가는 거 여기 20만 원 저번 거까지 미리 챙겨왔어요. 제가 몸이 안 좋아서 거위알을 먹고 싶었는데 이모부가 거위 키우느라 고생하시는 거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. 제가 죄송해요.
얘야, 이모부 말에 신경 쓰지 마. 저 사람이 늙어서 말이 앞뒤 없이 나와서 그런 거니까 이 돈은 받을 수가 없다. 빨리 가서 거위알 가져오지 못해요? 여기서 애 기분 상하게 하지 말고.
나는 애한테 화낸 게 아니야. 거위 키우는 게 정말 쉽지 않다는 거 알려주는 거지. 정말 먹고 싶다면 미리 전화라도 주던가 아니면 돈을 좀 더 주면 나도 기분이 좋지. 계속 이런 식으로 자주 오면서 돈은 조금씩만 주니까 나의 값어치가 없어 보이잖아.
얘야, 마음에 두지 마라. 이모부가 나이가 들어서 허리도 안 좋아지고 울적해서 그런 거니까 마음에 절대 두지 말어.
이모 이 돈은 꼭 받아주세요. 우린 친척이니까 서로 배려해야죠. 이모네가 손해봐가면서 저도 마음이 불편해지면 더 이상 오지 못해요.
거위알 먹고 싶으면 전화해. 헛걸음하지 말고.
네, 감사합니다. 이모, 이모부도요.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나? 내가 먹는 것만 생각하고 이모부가 얼마나 힘든지는 생각을 전혀 못했어.
한 번에 그렇게 많이 가져가면 당연히 아깝지. 앞으로는 우리 시장에서 사자. 그리고 다음에 갈 때는 이모부 거라도 뭐 좀 사들고 찾아뵙자.
여기까지 오는데 뭘 이런 걸 사왔어?
잠깐 근처에 볼 일도 있고 해서 잠깐 뵈러 온 거죠.
미리 말 좀 해주지. 거위알도 준비 못했는데.
이모부 이번에 저희 거위알 받으러 온 게 아니고 그냥 두 분 뵈러 온 거예요.
그럼 그냥 가지 말고 좀 이따가 거위알 후라이드 해줄게.
그래, 같이 밥 먹고 가렴.
얘야, 지난번에 이모부가 말이 좀 거칠었지 마음에 담아두지 마라. 거위알 먹고 싶으면 언제든 전화해. 이모한테 전화해도 되고 내가 준비해둘게. 그때는 이모부가 미안했다.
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